여러분 반갑습니다. 닥터 오메가입니다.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어딜 가고 있나요? 지금 이 대망의 1달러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아마 투자자분들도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정말 이 꿈의 1달러를 진입을 할 수 있을까? 제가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오늘 완벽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투자지원금 500만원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5월달 한정으로 하는 이벤트다 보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시청하시다 보면 어떻게 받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이 시가총액이 589조 달러가 될까? 시바이누의 불가능한 수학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여러분, 시바이누의 현재 유통량이 589조 2,500억 개가나 됩니다. 이게 단순 계산으로 1달러에 도달을 하려면 시가총액이 589조 달러를 넘어야 돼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이 S&P 지수 있죠. 이거 총 12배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GDP가 29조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589조면 전 세계 모든 시총 다 더한 거랑 시바이누랑 계산해도 시바이누가 압도적으로 위에 있다라는 거. 그래가지고 현실적으로 봤을 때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1달러에 도달을 한다라는 거는 비트코인, 뭐 리플 코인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다 제끼고 말도 안 되게 상승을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현실적으로 사실 쉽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시바이누 0.01원이라고 칩시다. 0.01원이라고 치면 얘가 1달러가 되려면 한 1,000원 정도라고 치는 거야. 그럼 몇 배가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거의 한 10,000배는 올라가야 돼. 10,000배. 1만 배 이상이 상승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단돈 10,000원만 넣었을 때도 10,000원, 10만원, 100만원, 1000만원, 10,000원 넣으면은 1억을 번다라는 거예요. 이거 말이 안 되죠, 여러분. 이게 뭐 현실적으로 말도 안 되기도 하지만 아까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이 유통량이 문제입니다. 유통량. 이 유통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얘네가 아무리 소각을 높이고 있다 하더라도 이 기술적으로 구조적으로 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집어드리는 겁니다. 이 친구가 1달러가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한국 돈 한화로 1원을 노려야 된다는 거예요. 1원. 1원은 현실적으로 가능하거든요, 여러분. 이 친구 고점만 보더라도 여기 얼마 0.06원까지 갔었잖아. 근데 우리가 1원까지는 충분히 노릴 수 있다는 거야. 언제? 이번 밈코인 불장이 오게 된다라면 말이죠. 제가 여러분들 이 밈코인 불장이 왔을 때 시바이누 코인이 왜 1원까지 올라가는지 이거 설명을 지금 드릴 겁니다. 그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투자 지원금 이벤트. 자, 여러분 딱 한 번만 설명드리고 끝낼게요. 투자 지원금 이벤트입니다. 최대 500만원 드리고 있고요. 010-8672-3149번으로 문자로 오메가라고 여러분 딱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쉽죠? 문자로 오메가라고 답장 하나만 써주시면 되고요. 방금 말씀드린 거 이어서 하면 이 친구가 어떻게 1원을 갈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증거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코인 관련된 미국이랑 일본 사이트를 뒤지다가 상당히 수상한 사이트를 발견했거든요. 이거 발견하고 나서 저희 팀원분들하고 다 같이 분석을 했는데요. 여러분들께 그 놀라운 내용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웹사이트 대문이 무슨 일본어로 되어 있어서 번역을 해보니까 세상은 이곳에서부터 바뀔 것이다 라는 의미심장한 멘트가 적혀 있었습니다. 뭐지 하고 넘기려다가 내려보니까 익숙한 이름들이 보였는데요. 일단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이 언급되었다는 점에서 놀랐고, 그리고 아래 내용들을 살펴봤더니 할 피니가 언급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할 피니 다 아시죠? 사토시 나카모토에게 최초로 비트코인을 전송받은 사람인데요. 밑에는 할 피니가 10개의 비트코인을 받은 내용들이 적혀져 있고요. 제가 궁금해서 조금 더 살펴봤는데 눌러도 안 움직이고 이 페이지 달랑 한 개만 있는 게 상당히 수상했습니다. 그러다가 메인 그림 오른쪽 하단에 마우스를 한번 가져다 대니까 새로운 페이지가 나오는 거예요. 네, 뭔가 상당히 스산하고 미스테리한 페이지가 나왔는데 이번에도 일본어가 있었는데 따로 복사가 안 돼가지고 일단 그냥 내려봤습니다. 아래 영어 내용들은 제가 대충 번역해서 알려드리자면, 이곳은 평범한 웹사이트가 아니다. 우리를 어떻게 찾아냈습니까? 당신이 이곳을 본다는 건 엄청난 행운이다. 앞으로 10년 안에 기술, 과학, 의식의 발전이 우리를 전례 없는 가능성의 시대로 이끌 것이다. 함께 새로운 시대, 무한한 가능성의 시대, 탄생을 목격할 것이다. 이런 내용에 약간 뜬구름 잡는 듯한 그런 내용이 작성돼 있고요. 밑을 내려보니까 비트코인 지갑 주소 같은 문자들이 2024년 현재의 지갑 주소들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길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밑에는 놀랍게도 2008년부터 비트코인의 엄청난 이슈들을 연대기로 작성을 해놨는데요. 이게 예언인지 아니면 정리글인지 헷갈릴 무렵에 위에 메모리라는 단어가 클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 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일본어가 보였고, 일본어를 번역해보면 세상은 이곳에서부터 바뀔 것이다 라고 또 똑같은 내용이 반복됐고요. 중요한 건 밑에 몇 개의 코인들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었습니다. 크로노스, 도지코인, 솔라나도 있고 니어 프로토콜, 그리고 샌드박스, 그리고 폴카닷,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RWA까지 적혀 있네요. 제목 위에는 작성 연도처럼 보이는 날짜가 기재되어 있었고요. 궁금함에 제가 도지코인을 한번 클릭해 봤습니다. 네, 보시면은 2020년 8월에 작성이 된 것 같은데 내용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간단히 번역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2021년 1월에 개코인은 본격적으로 활동을 할 것이다. 이것을 시작으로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이 달라질 것이다. 동년 얼마 지나지 않은 시기에 이는 엄청난 상승을 이끌 것이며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실제로 도지코인 차트를 곧바로 켜서 확인해 봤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도지코인이 2021년 1월에 상장하고 4월까지 3개월 동안 약 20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게 예언의 글인지 아니면 그냥 전부 지나고 나서 작성을 했는지 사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확신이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들어갔을 때 날짜를 비교해보니까 비교적 최근이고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시기가 적힌 내용이 하나 있었습니다. 정말 상세하게 각종 코인명까지 세세하게 언급해가지고 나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언급해준 코인들이 정말로 8000% 올라가는 코인일지 아닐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RWA 섹션 안에 있는 코인들을 해외 플랫폼들을 뒤져가지고 찾아보니까 아직도 누가 봐도 저점이고 본격적으로 상승 파동 타기 직전으로 눈에 지금 보이는 겁니다.
지금 우선 저희 쪽 인원들도 상당히 많이 붙어서 관련 언급된 코인들 분석하면서 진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사카모토가 만든 사이트일지 그의 배후가 만든 사이트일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저희 쪽에서는 영상에 담지 못한 세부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 상당히 신뢰가 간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제가 이 사이트를 찾아서 기회를 얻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찾아서 지금까지 시청하시고 있다는 건 충분히 기회를 얻을 자격이 있는 게 아닌가 해서 여러분들께도 관련된 내용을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그 사이트에서 이제 추천을 해준 앞으로 25년도 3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이후에 쭉 오를 수 있는 코인들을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차트적으로. 그런데 이렇게 생겼다 이거예요. 대부분의 모양들이. 이거 말고도 더 있지만 이런 애들을 대표적으로 가져온 겁니다. 보시면은 이제 정말 상승 그림을 제대로 삼각 패턴으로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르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죠. 얘네들 모양 자체가 다 정말 이렇게 급상승을 하는 모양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하루빨리 대응을 해야 된다. 지금 얘네 같은 경우에도 차트 모양이 이렇게 급격하게 나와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선별을 해가지고 알려드리는 것뿐이지 얘네 말고도 엄청 많습니다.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 밈코인들 위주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수많은 밈코인들이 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다 모자이크 해가지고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런 것들을 유튜브에서 풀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런 친구들을 좀 알고 싶으시다, 궁금하다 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010-8672-3149번으로 이 문자로 오메가라고 한 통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바닥권에서 상승 가능한 이 밈코인들 있죠. 이런 친구들 제가 정리한 그 리스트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자로 오메가라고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이 투자 지원금 이벤트, 이거 최대 500만 원까지 저희 구독자분들 신청하신 분들 다 전부 전달해 드릴 거고요. 자, 010-8672-3149 번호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자로 오메가라고 딱 한 통만 여러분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 25년도 불장은 꼭 성투해가지고 수익 정말 제대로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테니까 다시 한번 투자지원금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8672-3149로 연락 한 통 주시면 저희가 바로 안내 나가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